저희 회사는 처음에 시작할 때 이천십팔 년도에 대기업에 꼭 종속이 되지 않아도 자유롭게 에이아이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 싶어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이나이즈를 활용하게 되면
GitHub에 있는 에이아이 오픈소스를 단순히 보는 게 아니라
자주 사용되는 그런 오픈소스 기반의 그 에이아이 개발 모듈들을 바로 서비스 형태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코드를 읽어보고 작업 환경을 통해서 실행해보고
보다 간편하고 빠르게 그 에이아이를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교육기관뿐만이 아니라 뭐 엘지전자나 엘지에이아이 연구원, 뭐 카이스트 창업원과 같이 전문 에이아이 그 연구기관에서도 이런 아이나이즈 전체 솔루션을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테크 트렌드에 굉장히 민감하고 요즘에 어, 화두가 되고 있는 메타버스라든지 블록체인 쪽에서는 엔에프티라든지 이런 쪽도 활발하게 보고 있습니다.
커먼 컴퓨터는 The Internet for 에이아이를 만들기 위한 혁신적인 기술인 에이아이 네트워크와 아이나이즈를 구현하여 실제 에이아이 업계 내에서 다양한 사업을 진행 중에 있으며 엘지그룹, 카이스트, 중기부 등과의 제휴를 통한 커먼 컴퓨터의 기술의 필요성 및 효용성을 입증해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기존 소프트웨어와는 달리 매번 그 현-, 적용되는 현장의 데이터에 따라서 처음부터 다시 구축돼야 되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는데요.
커먼 컴퓨터라는 이름처럼 모두의 컴퓨터가 되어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과 협업을 하고
개발자나 그리고 개발을 전혀 모르는 비개발자분들도 에이아이를 접하고 이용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그런 세상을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